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현대전문학교 호텔경영학과를 졸업한 지금 롯데시티호텔 구로에서 프론트에서 일하고 있는 김정욱이라고 합니다. 고등학생 때 이제 호텔이나 서비스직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학교를 알아보던 중에 이제 호텔 경영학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호텔에 취직을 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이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어, 무엇보다 제가 현직에서 이제 일을 하는 도중에 뭐 언어적인 부분이라든지 실무적인 부분이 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본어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엄청 유창하게까지는 아니어도 손님하고 기본적인 대화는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수업을 어, 받았기 때문에 뭐 자기의 의지와 의지에 좀 따- 달려 있겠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노력하고 한다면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도 학교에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네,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언어가 아닐까 생각을 드는데요. 좀 학교 다닐 때가 아무래도 직장 생활할 때보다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저의 제이의 언어를 더 하나라도 더 공부를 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모든 신입사원들이 그러겠지만 취업 후에 그 회사 안에서 발생하는 뭐 사람들과의 관계나 아니면 가장 중요한 그런 업무 부분이 가장 힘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많이 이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조금 컴플레인이 심했던 손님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은데요. 어, 그 중에서도 좀 오래 투숙을 하- 하셨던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나중에 나가실 때 이제 잘, 잘 투숙했다고 고맙다고 이제 그런 한마디를 해주셨는데 그동안 좀 짜증났던 부분들도 그 한마디에 많이 녹아내렸던 것 같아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일하고 있는 프론트에서 프로가 되는 게 지금 현재 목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꿈은 저를 위해서 이제 제가 일하는 그런 업장에 와줄 수 있는 손님들을 만드는 것이 꿈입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제이의 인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제가 취직을 하게 된 어, 그런 계기 중에 하나가 되, 되었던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어, 제가 이렇게 학교에서 많이 배웠던 것들이 어, 호텔에서 일을 하면서 실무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언어적인 부분도 어, 많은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어, 저에게는 제이의 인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제 입학을 앞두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정말 꿈이 있다면 정말 서울현대전문학교에 들어오셔서 어, 충분히 그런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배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정말 그 꿈을 위해서 어, 노력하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현대 화이팅!